안녕하세요. 오늘 하루 늦게 영상을 올립니다. 오늘은 2월 17일 토요일 오전 8시 7분입니다. 어제 몸 너무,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오자마자 또 잠이 들어버렸습니다. 달라진 거 없으니까 넘어가죠. 조금 더 오른 것 같긴 합니다. 30만원 출금을 또 완료를 했고 거래 내역입니다. 이루어진 게 없겠죠. 오른 게 alt들이 꽤 있습니다. 시아, 썬더 이래가지고 비트 올라갈 때 횡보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alt장을 살짝 넘어가는 느낌이 있는데 alt장까지라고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대부분 다 올랐죠. 그래서 분위기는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. 비트는 7200을 지키고 있습니다. 역시 뭐 분위기는 좀 나쁘지 않고 비트는 52,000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떨어지진 않았어요. 뭐 조정이 조금씩 있지만 살짝 위아래씩 움직이지만 그래도 전반적인 큰 느낌을 보게 되면 지켜준다는 느낌이 분명히 있죠. 또 주말 한번 지켜보시죠. 오늘 좀 이따 9시 경마 재밌을 것 같습니다. 과연 또 하나의 또 알트 불장이 일어날 수 있을까? 또 사람들 기대를 하겠죠. 사기꾼들 얘기하고 여전히 뭐 또 코인 얘기 간단하게 또 하고 넘어갑니다. 말 많았던 워너비 그룹, 천지일보와 신천지일보인 것 같아요. 이거 얘기를 한 건데 워너비 그룹이 해먹은 얘기입니다. 사실 종교적인 부분에서 이 집단에서 해먹는 건 굉장하죠. 사실은 세뇌를 시키기 때문에 아예 당한 사람이 당했다는 걸 모르는 지경까지 끌고 가니까 사실 그게 또 완벽한 사기인 것 같기도 하고요. 또 종교는 또 워낙 또 손을 못 대니까 이런 것도 있고 너무 심해가지고 원본 한번 꼭 보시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뭐 전 종교가 없습니다만 특히 종교에 계신 분들 관련해서 이렇게 많아요. 너무 많이 해먹잖아. 근데 그래도 뭐 사람들은 오히려 이 사람을 옹호한다는데 뭐 할 말이 없지 뭐. 결국 이제 피해자들이 몇몇 나선 것 같습니다. 꼭 좀 잡히면 좋겠고. 네카오, 네이버 카카오 해먹은 이거 사실 다 알죠. 카카오, 클레이튼, 핀시아 내용 사람들 대부분 다 알고 있는데 코인 하시는 분들은 아는데 대기업들을 모르겠습니다. 대기업들에 들어가고 싶어서 열심히 노력하시는 분들은 이해는 하지만 이런 기업에 들어가는 게 과연 나한테 맞나 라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씁쓸하고 에버스케일도 얘기 많이 나왔고 이거 몇 개월 전부터 계속 나왔던 건데 그렇고요. 뭐 대한민국 코인판 뭐 딱 그렇죠. 거래소에 있는 코인들 웬만하면 특히, 특히 김치 코인들 진짜 조심해야죠. 예, 그리고 예전에 해먹었던 트래빗 얘기인데 지금 100억 해먹고 5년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사기치기 너무 좋은 나라예요. 2018년도 얘기입니다. 6년 전 얘기예요. 이제서야 좀 나는 것 같고 그랬죠. 씁쓸하죠. 당한 사람만 억울하고 마지막으로 돈 좀 받으려면 다시 민사를 또 해야 되니까 그냥 피해자만 죽으라는 얘기입니다. 이건 사람 죽이는 거죠. 그 밖에 코인 얘기입니다. 그레이스케일이 파는 양이 많이 줄었다. 그러면서 유입되는 게 좀 더 늘어가지고 버텨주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고요. 지난 10일 동안 고래들이 매수를 했다. 그리고 이 매수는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주도하고 있다라는 식의 내용입니다.
이런 51% 공격보다 안전하다라는 얘기는 다들 아시는 거니까 넘어가고, 채굴자들이 이제 전기로 싼 것으로 이동을 하겠죠. 에티오피아로 넘어갔더라라는 얘기가 있고, 그리고 반감기 이후에 특히 보게 되면 해시 레이트가 20% 증발한다. 아무래도 이제 구형 그런 채굴기들은 효율이 안 나오니까 버려지겠죠. 그리고 또 새 걸로 갈아 또 사람들 또 변화를 또 시킬 것이고 그럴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지금 주말이니까 뭐 특별한 건 없을 것 같고요. 예, 또 한번 또 지켜보시죠. 특히 9시경만 오늘 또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돈들 많이 버시고요. 내일도 또 화이팅 하시죠. 감사합니다.